제172회 평택시의회 제2차 정례회가 지난 19일 개회식을 갖고 오는 12월 8일까지 30일간의 의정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제1차 본회의에서는 우리 시에 무분별하게 건설된 원룸, 주택의 문제점을 보완하고 개선해야 한다는 김수우 의원의 자유발언을 시작으로 회기결정 안건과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 2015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결정에 대한 제안 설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김인식 의장은 개회사에서 기업 경쟁력 약화 등 국내외 경제 불확실성이 가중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 시에서는 삼성 반도체 라인의 조기 건설을 위한 TF팀을 구성해 운영하고 있다며 철저한 프로정신과 기업적 마인드는 기업하기 좋은 평택을 만드는 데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공재광 시장은 평택항의 경쟁력 강화와 배후단지, 교통 등의 물류 기반 확충에 힘쓸 것이고 시민과 함께하는 참여복지의 기반을 구축하겠다고 말했습니다.